안녕하세요. 저희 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요. 제 옆에는 막내 애니가 있어요. 오늘 뭐 먹고 싶어요? 오늘요? 네. 오늘은, 그래 대만에 왔으니까 대만 음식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사이감세 인사를 했습니다. 인사드 했어요. 둘셋 안녕하세요. 9, 10, 니다 12, 13, 도4 우리 16, 17, 지신 예. 9 16, 17, 18, 19, 10, 사1 12, 13, 14, 15, 16, 17, 18, 19, 1수수 하지만 우리에겐 돈이 없어. 돈 어디 갔어? 그런데 아 그러네. 우리 돈 없는데. 리더 리더 찡이 가지고 있어요. 가봅시다. 어유, just speaking English? A little, a little, okay. a little. Oh, okay. uh, if you see something you want to eat, you oh, can just mm. tell me. l 이 k e 킨 자이언, 미트, 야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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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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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야채랑 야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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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야미치, 야미야미 l 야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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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l 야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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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내 하나 사 오! 예, s m o 오오오오예 n e y money. money, mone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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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 거 o n e y The money. With Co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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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u n d e r s

My English is not good. 아 h it's a bit too. Yeah. Biu, biu, biu. Yes. Yeah. y 오케이 오케이. Thank uh, you. 본연의 맛 맛있다 아오쯔 아오쯔 무슨 맛이지? 어디서 먹어봤죠 지금 대만의 날씨는 굉장히 더워요 서울은 지금 추운데 Good. I play some game. Game? Yeah, game. Okay, let's go. g a e 을 하러 안 왔습니다. 제가 또 게임을 잘하고 있는. Yeah. Oh, yes. v e 어, 다 어디? 야야야 저 오노 저 오노 저 오노 카천 천, 어, 예예예한어로 2번 21오너몇지 I'm 21 oh. 21? 예쓰 yes. Friend Friend 어21 hey. oh. Friend i c e to meet you 도나아코카타와 오케이 오오 해결돼 해결 저 걸렸다, 아, 울트라맨. 아, 이렇게 바로 주는 거야? 아! 아 이거 안 돼, 나안 해. 가자. 이거 아니야? 우리 갑시다. 이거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거. 너무 어렵군요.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안에 아, 뭐가 안 들어있는데요? 맛있어. 근데 이렇게 먹다가 빵인데요. 아, 이것들 음, 아, 너무 방금. 많이 해서 밥을 면 먹을 것 같아요. 토란 먹으러 왔어요. 토란. 아, 유. 아, 토란. 아, 토란? So cute. <laughs> oh, thank you, thank okay. you. Okay. Can we take a photo? <laughs> oh, yeah. Yes. I want to s i g you. I might n e e i oh. v e r pen. Okay. Uh, 예, 예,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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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ah. Ah, it's Ah, wow. yeah, yeah. yeah. <laughs> <laughs> oh. oh, cutie boys. that? Oh. Wow, boys, boys. Boys, weird. boys. We're boys. Yeah. <laughs>

너무 귀엽다. 여기는 샤롱바, 드디어 왔습니다. 샤롱바, 타이완 샤롱바. 배고프다는 의리야. 샤 워어, 워롱바샤롱어 샤롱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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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바 샤롱바. 샤롱바 이거, 이거, 줬어 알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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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 이거, 이 이거, 이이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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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이이이미 오. 10,000, 동생 0 0 0 10,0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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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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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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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For people, game simple very simple. Yes, yes, oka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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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so. game is called Ping Pen Pong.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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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ong Pong. Yeah. Ping so pen, pen. First, I first, yes. I'm yes. gonna Ping. And you're gonna Pen. Bang. And you're gonna Pong. Pong. Yeah. And Ping pen, Pong. Oh. Ping, oh. Pen, oh. Okay, okay, yeah. Yeah, okay. Yeah, okay. Oh. So, me first. I got, okay. I got it. Okay. Ping Pen Pong. 팽팽와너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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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